오늘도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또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 어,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이렇게 아버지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매일매일 이렇게 새로운 날을 맞이하듯이 우리의 영혼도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는 걸 우리 다시 한번 이 아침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귀한 삶 되게 하시고 오늘 위로와 안식이 있는 귀한 아침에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 어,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예, 오늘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열두 번째 시간 시편 백삼십일 편 짧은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여러분 안식과 쉼을 얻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깨닫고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가는 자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소망이 없는 이 땅에서 우리가 소망을 어디에 두느냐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힘들고 어려워도 소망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두고 오늘 믿음으로 일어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어거스타제일순복음교회 모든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경험해 보신지 모르겠지만 때때로 우리가 뭔가 바삐 살다가 열심히 살다가 휴가를 얻고 쉼을 얻기 위하여 떠날 때가 있습니다. 잘 준비하고 일주, 일 년 동안 열심히 일도 하고 그래서 가족끼리 휴가를 준비해서 갈 때가 있죠. 딱 목적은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쉼을 갖게 하고 다시 재충전을 하기 위한 계획이죠.
어, 뭐 미국은 별로 그런 게 많진 않지만 한국에서 특별히 휴가철에, 어, 휴가를 받아서 가면은 때때로는 이게 휴가철에 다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뭐 프리웨이 같은 데도 완전히 그냥 차로 가득 차게 되고, 또 휴가지라고 피서지라고 가게 되면 거기에 사람들로 인하여 어떻게 보면 안식하러 가고 쉬러 간 것이 아니라 더 머리 아프고 힘들고 온 그런 경험이 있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 와서도 뭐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미국에 와서도 쉼을 얻고 안식을 얻는 그런 휴가를 가져야 되는데 어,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어, 때때로 우리가 아, 뭔가 잘 쉬지 못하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우리의 영혼은 회복되지 못했고 피폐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유 뭘까? 저 같은 경우도 보면요, 어, 쉬는 것과 노는 것에 대한 구별을 잘 갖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때때로 이것이 잘 구별이 안 되어서 힘들었던 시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쉬는 것은 영혼과 몸이 온전한 안식을 누리는 것이죠. 쉬는 것은. 반면 노는 것은 에너지를 거기에다 다 쏟으면서 어떤 거에 몰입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쉼을 위해서는 몰입하거나 이런 것이 필요가 없지요. 그냥 릴렉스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이게 쉬면 됩니다. 그런데 막상 쉬려고 하면, 쉬려고 하면은 어떻습니까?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저는 굉장히 때때로 쉬, 쉬려고 하다 보면 잘 쉬어지지가 않는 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손을 내가 놓고 가만히 쉬려고 하다 보면은 뭔가 남에게 뒤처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목회에 대해서 항상 신경을 쓰다 보니까 쉬는 시간조차도 그걸 쉬지 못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면서 마치 가만히 있으면 죄 짓는 것 같고, 그리고 그래서 쉬는 것이 쉬는 것 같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을 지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이 다윗은 오늘 성전으로 올라가는 이 성도들의 목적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온전한 쉼과 노래를 들려 부르기 위한 것입니다. 평소에는 쉬지 못하고 과업과, 과업과 업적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온 우리 인생들에게 이제는 그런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 전으로 나올 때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실 거라는 기대함을 가지고 우리는 온전한 쉼과 안식을 하나님 안에서 누리며 예배 가운데 성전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오늘 다윗은 먼저 성전에 올라가면서 오늘 뭐를 점검합니까? 자신의 마음과 눈을 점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은 교만하지 않고 눈은 오만하지 않도록 주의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마음이 교만하고 눈이 오만해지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가 이유 있겠지만 첫 번째로 그 이유는 내가 생각보다 더 많은 업적을 이루었을 때 사람들은 자기의 힘으로 이룬 줄 알고 교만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그러므로 만만하게 보이고 쉽게 보이는 것이죠. 사람을 바라볼 때도 세상을 바라볼 때도 오만한 눈과 그리고 그러한 어떻게 보면은 교만한 그런 마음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목회를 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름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구나 하고 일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사람들을 교만한 눈으로 볼 수 있고 오만한 마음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관계 속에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고 내가 지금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렵고 무엇인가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잘하는 것 같은데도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께 물어봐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성전에 올라올 때는 마음을 점검해서 당신이 어떠한 업적을 성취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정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 정결한 눈을 가지고 오늘 시편에서는 올라오라고 주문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은요, 특별한 업적이 없어도 뭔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척 하려고 교만한 마음과 오만한 눈을 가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혹시 나를 얕보면 어떻게 할까? 나를 무시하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자기 이상의 어떤 것들을 보여주려고 하다 보고 그리고 방어막을 치고 스스로 교만한 척하고 오만한 눈을 자기도 모르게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죠. 내 능력이 오십밖에 되지 않는데 백처럼 보여주고 싶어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게 보이지 않을까요? 다 보입니다. 사람들은 거짓과 위선으로 자기를 치장하고 포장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다윗은 그것을 경계하는 겁니다. 일 절 하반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내가 큰 일과 놀라운 일을 하려고 내 자신이 애를 쓰고 힘쓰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능력에 맞는 일을 해야 되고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만족하고 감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 능력이 오십밖에 되지 않으면 창피하고 남에게 자존심 상하고 나의 어떤 그, 어, 어떤 것들이 보여질까 봐 백을 할 수 있다고 허풍을 떨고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고 사람들에게 큰 소리 칩니다. 여러분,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하지만 성전에 올라올 때는 그러한 세상의 어떤 그런 마음들을 다 버리고 가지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걸 다 내려놓은 상태로 편안한 마음으로 안식하며 쉼을 누리라고 오늘 다윗의 이 백삼십일 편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내 능력에 지나치는 일을 하고 지나치게 교만한 마음과 오만한 눈을 가지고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기 시작하면은요, 얼마나 피곤해지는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러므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 삼은 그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 안에 교만함과 오만함을 가지고 있으면요, 영적으로도 피곤해지고 모든 것이 힘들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자기를 포장해야 하고 그런 척해야 하는 삶은요, 너무너무나 겉껍데기 인생, 피곤한 인생이 됩니다. 근데 성전에 올라올 때는 그런 삶을 다 내려놓고 오늘 하나님께 나오라 라고 말씀하죠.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하나님 앞에 올라온 성도의 편안함을 오늘 어디에 비교합니까? 어머니의 품에서 품에 있는 젖된 아이와 같다고 비유해주고 있죠. 하나님 앞에 올라올 때 어떤 업적이나 어떤 놀라운 일을 하려고 애쓰지도 말고 힘쓰지도 말라. 어머니 품에서 젖된 아이가요, 어머니 앞에 아니면 무엇인가 힘쓰고 애쓰고 그래서 젖을 먹는 건 아니죠. 어머니가 그에게 사랑으로 젖을 먹이기 때문에 이 아기는, 갓난 아기는 거기에서 사랑을 느끼고 안식을 누리며 어머니 품에서 어, 그런 영양분을 섭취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이제 나오십니까? 어, 어저께 새벽 기도 때 제가 날짜를 잘못 알아가지고 어, 목요일이었는데 어, 금요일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이틀 후면 이제 주님의 날, 거룩한 주일입니다. 여러분, 주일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거룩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의 교만한 마음과 오만한 눈을 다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 내가 교회에서 맡은 임무들, 그리고 헌신의 자리에서도 우리는 감당하지 못할 큰 일과 놀라운 일을 노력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면 그것이 진정한 헌신이 되지 않고 일이 되다 보면 거기에는 불평이 나오고 버든이 되고 힘듦이 있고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올 땐 그러므로 철저하게 자기를 포장하고 있던 걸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러므로 온전한 쉼과 가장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중요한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서 쉬라. 나의 멍에는 가볍고 그리고 내가 너의 멍에를 지어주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많은 짐을 가지고 큰 일을 하려고 애썼는데 주 안에서 쉬지 못하면 우리는 어디에서 오늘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습니까? 오로지 주님 안에서 성전에서 쉬지 못한다면, 주님 앞에 나올 때 예배자로서의 쉼을 갖지 못한다면 우리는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주님 앞에 올라올 때 업적과 과업과 내가 해놓은 어떤 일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온전한 쉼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합니다. 젖된 아이처럼 살겠다고 고백합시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매번 성전에 올라오면서 다윗은 지금 자기의 마음을 왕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자신의 영혼에 얼마나 놀라운 역사인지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어린아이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올라올 때 젖된 아이처럼 온전한 평안을 누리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겸손의 마음을 가지고 오만한 눈과 그리고 교만한 마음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 앞에 나와 어떠한 일을 열심히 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감사함으로 주님 안에서 쉼을 누리고 참된 주님을 높여드리며 경외하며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제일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우리가 소망을 주님께 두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것 주님만 바라보며 안식하며 쉼을 갖고 이제 돌아오는 주님의 날을 준비하며 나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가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참된 안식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샬롬. 예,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바다 새로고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금이라 성실하신.